원래 이렇게 잘 나오던 그런 애 아니었잖아 너. 아니 삼만 개밖에 안 썼는데 네 개가 나와? 아니 이럴 리가 없는데? 여기서 중복이 아니면 진짜 오늘이 바로 그날이야. 아니 중복조차 아니야. 아니 이게 이게 뭐야. <laughs> 뭔가가 걸려있던 게 풀어진 게 분명하다 지금. 이걸 사라고. 아 알겠습니다. <laughs> 사라니까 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무지개 큐브 전부 구매 완료. 자, 이 차전 가자. 이 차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 옷이 옷이 살짝 그래. 아 옷이 살짝 그렇지만 그래도 날 아 네 일단 이만 이천 원짜리 뽑기 한 번에 확인. 네, 이만 이천 원 이렇게 삭제. 다음. 어! 이번 이만 이천 원 다르나? 에픽이 떠도 이제 안 기뻐요 님들아. 중복이 아니어야 돼. 에픽만 떴으면 무조건 기뻤는데 그 전까진.
여태 제가 드린 거 전부 저 패키지 살시 오천 원.
아니 이미 다 샀는데요? 너무 행동력이 빠른 나머지 전부 다 구매를 완료를 해버렸네요. 감사합니다. 자, 에픽 몇 개? 아니 이런 날도 있어야죠. 여러분 화낼 일이 아니에요. 이런 날도 있어야지. 아니 솔직히 지금까지가 정말로 그 하위 영 점 일 퍼센트였다니까. 이제 이 상위 일 퍼센트 뽑기를 통해서 평균으로 가는 거야. 자, 바다요정 떴냐? 바다요정. 아하하하. 아, 그러지 마 제발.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. 마라 귀여운데 왜 그래요? 마라가 없었으면 괜찮았겠지. 저건 마라가 나온 게 아니에요. 오결정이 나온 거지. 하지만 괜찮다. 오늘 같은 날 쿠키 뽑기에서 서리여왕과 바다요정이 뜰 확률이 높지 않을까? 일단 고급 쿠키 뽑기를 먼저 해보자. 헉! 아니 오늘 생일 아닙니다. 오늘 생일 할까요 그냥? 오늘 다시 태어난 날인가? 영 점 영오사. 어? 아, 어 잠깐 서리여왕 영혼석 방금 뭐야 이거. 아니 저번에 전설 뽑기 땐 이백오십 번 뽑아서 세 개가 안 나오던 영혼석이 왜, 왜 지금? 어, <laughs> 삼 에픽 다 만렙이지만 오케이 오케이. 휴, 좋아 좋아. 어우 이 워밍업이죠 사실. 진짜는 이제 여기 옆에 있는 스페셜 에클레어 맛 쿠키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클레어 용. 어우 세 개. 영혼석 세 개. 나쁘지 않죠? 안, 어, 진구나라 쿠키들이요. 형이 왜 여기서 나와? 아니 뽑기에서 나와요? 이거?
빛나는 은색 갑옷의 맹세를 잊지 마라.
아니 이거 얻기 개 힘든데 이게 뽑기에서 나와? 확률 개 낮아요. 이게 오성 찍기 힘들어가지고 좀 존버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게 나, 나오네요. 에클레어 영혼석 꾸준히 모이고 있어. 크리스탈로 이제 뽑죠. 크리스탈. <gasps> 에이션트 영혼석 세 개. 용딸마 패스. 아 다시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. 여러분 돌아왔어요. 자, 여러분이 알던 그 와쁠 점점 돌아오는. <laughs> 와 뭐야 획득 가능 벌써? 엄청난 양의 부스러기. 박물관의 문을 활짝 열어줍시다.
빰빰빰. 에클레어 맛 쿠키. 오늘 도대체 무슨 날인지 모르겠네요. 어 이거 이거 참을 수가 없는데 나? 아니 이거 진짜 서리왕 뽑고 싶은데 나? 서리왕 좀 탐나요 지금. 에클레어 완제 하나. 괜찮죠? 나쁘지 않죠? 용딸마 절로 가. 와. 근데 왜 홀리베리만 나오는 것 같죠? 서리여왕이랑 바다요정이 좀 나와줘야 하지 않나? 아 이거 좀, 아 별론데. 아 딴 걸 원하는데 딴 거? 딴 거 없나? 아 파랑색이라서 좀 기대를 했더니 점점 뭔가 불길한 기분이 느껴지는데요? 어라? 이런 게 뽑기? <laughs> 아 에클레어 완제 하나 더. 에클레어 육십 개. 에클레어 완제랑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홀리베리. 또 홀리베리 세 개. 아니 <laughs> 서리왕 내놔. 에클레어 완제랑 영혼석 여섯 개. <gasps> 아니 퓨어바닐라 더블. 네, 힐러 최강자죠. 퓨어바닐라 더블 아 줍니다. 오늘 복권 사러, 아니 지금 나가야 되나? 아니 왜냐면 님들아 잘 보세요. 길드 뽑기 슈크림 다섯 개 오십 번 만에 뽑고, 저기 스킨 뽑기 열 번 뽑는데 에픽이 열 개 나오고, 지금 쿠키 뽑기 따란. 오늘 복권 사는 날인가? 오늘 복권 사면 나 이제 유튜브에서 얘들이랑 안 놀아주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야? 방송 이제 바로 때려치는 날인가? 오늘이 은퇴 날인가? 야, 안 되겠다. 지금 이게 방송이 중요하냐? 지금 복권이 중요하지? 여러분 다들 안녕. 마무리는 해야죠 그래도. 아니 엄청 <laughs> 아씨. 아니 너무 당황스럽네. 저번에 퓨어바닐라 뽑기 할 때도 개같이 멸망하지 않았어요? 퓨어바닐라 완제가 정가하기 전까지 하나가 안 나와서 울었던 적이 엊그제 같은데 왜 크리스탈 삼천 개짜리 뽑기에서 할아버지가 왜 둘이나 나오지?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. <laughs> 도대체 무슨 날인지 모르겠어. 에클레어 계속 뜨죠? 영혼석 무조건 있어 그냥. 거의 거의 있어 그냥. 어 바다요정. 이번에 바다요정 차례인가? 바다요정 영혼석 세 개. 이번에 바요 차례인가? 바요가 아 서리왕! 서리왕 차례인가? 어 누구지? 누가 나오려고 그러는 거지? 아 에클레어가 나오네요. <laughs> 어 뭐야 방금 세 개.
형 그러다 죽어 뽑기 그만해.
안 죽어요. 크리스탈은 좀 많아. 아 에픽 하나야. 아이 뭐 하나 기대 안 하지. 아무거나 나오세요 아무거나. 에클레어 에클레어 나오면 좋지. 아무거나 상관없어. 오늘은 그런 날이니까. 음 근데 너는 좀 비호감이다 친구야. 오호 다시 돌아왔나? 다시 우리가 아는 그 와쁠 돌아왔나? 어 서리왕 하나. 아 세 개씩 나오다가 하나 뜨니까 기분이 좀 묘하네. <gasps> 아 에클레어도 만렙 찍었네요. 이제 뽑기 그만! 뽑기 멈춰. 에클레어가 외치죠. 멈추래요 멈추래요. 그래도 하나? 단뽑? 단뽑은 솔직히 좀 기대할 만하잖아요. 떴냐? 아 안 뜨네. 고급 단뽑까지 나올까 무섭다고요? 사실 저도 두려워요. 지금 제 운빨 좀 두렵습니다. 오늘 한정 세상에서 가장 운 좋은 남자 보물? 보물까지 하면 뇌절 아닐까요 님들아? 자, 아무튼 오늘 이렇게 에클레어 뽑기까지 해서 에클레어도 별 다섯 개를 달아줬네요.
어 뭐야 방금 에클레어 승급 모션 방금 뭐야? 눈 초롱초롱한 거 봐. <laughs> 어이가 없네 어이가. 진짜 무슨 날이지? 복권 살 때 뭐 사야 돼요 님들아? 뭐가 가장 당첨금 세요? 로또 사면 되나? 오늘 뭐 착한 일 했냐고요? 제가 원래 그 항상 선행을 계속 하긴 하죠. 저만큼 이제 착한 사람 없습니다. 스물두 살 동안 착한 일 계속했더니 결국 이렇게 크나큰 선물을 주네요. 자, 아무튼 오늘 이렇게 길드 뽑기로 시작을 했는데 심상치 않아가지고 더 돌렸더니 퓨어바닐라가 갑자기 사성이 되어버리 <laughs> 갑자기 그 못 보던 스킨들이 생기고 어? 나갔다가 복권 당첨되면 진짜 어떡하지? 오늘 이 운빨 현실로 가져오고 싶어요 지금. 유명한 데 가는 게 좋다고? 아니, 내가 가는 곳이 곧 유명해질 곳이야. 지금 내 상태가 그래. 일단 보물도 마저 한번 뽑아볼까? 아니 저거 지팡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지금? 공속 보물도 많이 나오네. 공속 보물은 필요했는데 어, 잠깐만. 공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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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속. <laughs> 이거 보물 뽑기도 심상치 않은데 지금? 비급은 지금 십일 레벨이니까 좀 높거든요? 공속이 좀 필요하긴 해. 근데 비급 좀 나와주면 비급 비급 비급이면 와 비급 <laughs> 아 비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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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비 무공비급도 뽑기 얼마 안 했는데 벌써 다 뽑았는데요? 팔백 번에 열한 개? 이 정도면 나올만하다. 근데 오늘 보물 뽑기까지 완료했습니다. 무공비급 말렙. 와 무슨 날이야. 아무튼 오늘 뽑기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뿔바. 자, 한번 해볼까? 행운 숫자와 나이 숫자가 일치하면 당첨이래요. 행운 숫자가 오래 오. 아, 육!